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칠십오 년 토끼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마음속 깊이 바라던 안정과 풍요가 함께 찾아오는 특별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그동안 힘들게 노력해왔던 재정적인 부분과 가족 관계에서의 고민들이 마치 봄눈 녹듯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하면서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까지 연달아 들려올 수 있는 아주 따뜻한 기운이 여러분을 감싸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흘려보내면 이 소중한 흐름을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십이월에 꼭 챙겨야 할 행운의 색깔과 방향, 그리고 돈을 부르는 작은 습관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 함께 나눠주세요. 처음으로 칠십오 년생 토끼띠의 십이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힘차게 흐르는 달로 겨울의 시작과 함께 차분하고 깊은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토끼띠에게는 올 한 해를 정리하면서 새로운 흐름을 준비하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물의 기운은 재물을 모으고 지혜를 축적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칠십오 년생 토끼띠에게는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눈에 보이는 결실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토끼띠는 본래 섬세하고 신중한 성향을 가졌는데 이번 달 물의 흐름과 만나면서 그 신중함이 오히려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준비했던 일들이 십이월 들어서면서 자연스럽게 좋은 소식으로 연결되고 그 과정에서 금전적인 여유도 함께 따라오게 됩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믿음과 인정을 받으면서 그것이 실질적인 수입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평소 조용히 성실하게 쌓아온 신뢰가 이번 달에는 추천이나 소개로 이어지면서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지인을 통한 부수입이나 오래전에 맺었던 인연이 다시 연결되면서 금전적인 도움을 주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또한 가정 안에서도 화목한 분위기가 이어지면서 마음의 평안과 함께 경제적인 안정감도 함께 느껴지는 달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지금까지 미뤄왔던 정리 작업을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집안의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거나 오래된 서류나 계약을 점검하는 과정에서 잊고 있던 재물의 흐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말 정산이나 세금 관련 서류를 꼼꼼히 챙기면 예상보다 많은 환급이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하나씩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를 자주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토끼띠는 혼자 고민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대화를 통해 좋은 정보를 얻고 그것이 재물로 연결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기다렸던 돈이 들어오거나 밀린 대금이 회수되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특히 십이월 중순 이후에는 금전적인 흐름이 더욱 좋아지면서 예상보다 큰 금액이 손에 들어오거나 보너스나 성과급 같은 추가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족 중 누군가로부터 기쁜 소식과 함께 경제적인 보탬이 되는 일이 생기기도 하며 건강면에서도 안정된 흐름이 이어지면서 마음까지 풍요로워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된 지인이 갑자기 안부를 물어올 때입니다. 그 연락 속에는 분명 좋은 기회가 숨어 있으며 그것이 재물과 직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꿈속에서 물과 관련된 이미지를 보거나 맑은 시냇물이나 깨끗한 우물을 보는 꿈은 재물이 흘러들어오는 매우 좋은 신호이니 그런 꿈을 꾸었다면 그날 하루는 특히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사람을 만나보세요. 그리고 우연히 옛날 물건이나 오래된 통장을 발견하는 것도 잊고 있던 재물을 찾게 되는 신호이니 집안 정리를 할 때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좋은 기회라고 해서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차분함을 요구하기 때문에 급하게 서두르면 오히려 흐름이 끊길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나 큰 지출이 필요한 결정은 최소 일주일 정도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좋으며 주변의 조언을 충분히 듣고 나서 움직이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하는데 특히 허리나 관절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하고 무리한 활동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집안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으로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 감기 예방을 위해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잘 관리하면 십이월 한 달 내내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칠십오 년생 토끼띠의 십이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이달은 차분하게 내면을 들여다보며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씨앗을 품는 시간입니다. 토끼띠는 본래 섬세하고 직관이 뛰어난 성향을 지니고 있는데 이번 십이월의 고요한 물기운은 그 직관을 더욱 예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의 달빛이 비치듯 내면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평소라면 지나쳤을 작은 신호들을 민감하게 포착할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올해의 나무 기운과 이번 달의 물 기운이 서로를 도와주는 관계를 형성하고 있어 숨어있던 기회가 자연스럽게 수면 위로 떠오르는 구조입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준비하고 기다려온 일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타이밍이 온다는 것입니다. 물은 모든 것을 적시고 키우는 힘을 가지고 있기에 지금까지 쌓아온 노력들이 비로소 빛을 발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소식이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으며 그것은 갑작스러운 형태보다는 차근차근 준비해온 것들이 맺어지는 방식으로 다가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로부터 귀한 정보나 도움의 손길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그 과정에서 신뢰와 인정이 함께 따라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내면의 직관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신중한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가슴이 끌리는 방향으로 과감하게 움직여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숫자나 장소에 대한 느낌이 평소보다 강하게 다가온다면 그것을 무시하지 말고 한 번쯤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평소보다 더 자주 나누는 것입니다. 우연한 대화 속에서 귀한 힌트가 숨어 있고 그 힌트가 큰 기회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된 인연이나 관계가 새로운 형태로 다시 이어지는 경험입니다. 과거에 함께했던 사람이나 잠시 멀어졌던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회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실질적인 도움이나 협력으로 이어지며 금전적인 기회와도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따뜻한 지지와 응원을 받게 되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안정과 자신감을 함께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반복되는 숫자나 특정 장소가 자꾸만 눈에 들어오는 현상입니다. 같은 숫자를 여러 번 보게 되거나 특정 장소를 지나칠 때마다 이상하게 마음이 끌린다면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꿈속에서 물과 관련된 이미지를 자주 보게 된다면 더욱 주목해야 합니다. 물은 재물과 직결되는 상징이기 때문에 이러한 꿈이나 느낌이 반복된다면 그 방향으로 작은 실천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가 무심코 던진 말 속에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대화 중 직관적으로 와닿는 부분이 있다면 메모해두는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보다는 적절한 만족을 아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른다는 점입니다. 좋은 흐름이 계속될 때 더 큰 것을 바라는 마음이 생길 수 있지만 이번 달은 작은 기쁨과 감사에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행운을 지속시킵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떨어질 때는 무리하지 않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좋은 기회도 제대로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칠십오 년생 토끼띠의 십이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차갑고 깊게 가라앉는 시기로 겉보다는 속이 중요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는 한 해를 정리하고 내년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특히 토끼띠에게는 지난 시간 동안 쌓아왔던 노력과 인연이 실질적인 결과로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토끼띠는 본래 조용하고 섬세한 성품으로 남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부분까지 챙기는 마음을 가졌는데 이번 십이월에는 그런 배려가 예상치 못한 보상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생깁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연결되는 성질이 있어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고 금전과 기회를 자연스럽게 흘러오게 만듭니다. 토끼띠가 가진 부드럽고 온화한 에너지와 십이월의 깊고 차분한 기운이 만나면 마치 고요한 강물에 달빛이 비치듯 빛나는 순간이 여러 번 찾아옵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된 관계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평소 잘 알던 사람이나 한동안 연락이 뜸했던 지인으로부터 뜻밖의 소식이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은 토끼띠가 그동안 보여준 성실함과 따뜻한 마음이 상대방의 기억 속에 깊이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금전적인 면에서도 예상하지 못했던 수입이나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오는 흐름이 생깁니다. 이는 십이월의 물기운이 멀리 있던 것을 가까이 불러오는 힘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연말이라는 시기 특성상 사람들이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와 회고의 마음을 나누는데 토끼띠가 먼저 연락을 하거나 작은 선물이나 인사를 건네면 그 마음이 배가 되어 돌아옵니다. 특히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사람에게 짧은 안부 메시지라도 보내는 것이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지출을 계획적으로 관리하면서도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을 아끼지 않는 태도입니다. 건강이나 학습, 자기 개발에 쓰는 돈은 내년에 풍요로운 흐름을 만드는 씨앗이 되니 의미 있는 곳에는 기꺼이 투자하세요. 이번 십이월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진심 어린 인정과 격려를 받게 되는 순간입니다. 특히 자녀나 후배, 동료가 토끼띠의 조언이나 도움에 대해 깊은 감사를 표현하는 일이 생기며 그 말 한마디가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또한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금전적인 이득이 생기거나 물건이나 혜택을 받게 되는 일도 있습니다. 이는 토끼띠가 평소 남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했던 마음이 우주의 흐름 속에서 돌고 돌아 지금 이 시기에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래된 인연으로부터 오는 연락이나 제안입니다. 만약 예전 직장 동료나 친구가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모임에 초대한다면 반드시 응하세요. 그 자리에서 새로운 기회나 귀한 정보를 얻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평소와 다른 직감이 드는 순간입니다. 무언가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거나 어떤 선택 앞에서 끌리는 느낌이 있다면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메시지이니 믿고 따라가 보세요. 특히 사람과 관련된 직감은 거의 틀림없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겸손으로 기회를 놓치는 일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자신을 낮추고 남을 배려하는 성품이 강한데 이번 달만큼은 자신의 능력을 당당하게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 토끼띠의 의견을 물어보거나 주도적인 역할을 맡기려 할 때 사양하지 말고 받아들이세요. 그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또한 연말이라 바쁜 시기이니 몸과 마음의 피로를 방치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과 따뜻한 음식으로 에너지를 보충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건강이 곧 횡재의 기반이 되니 자신을 소중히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다음으로 칠십오 년생 토끼띠의 십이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깔리는 시기로 차분하고 고요한 에너지가 흐르는 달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부드럽고 섬세한 성품을 가진 띠인데 이번 달에 물기운과 만나면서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올해 한 해 동안 많은 변화와 노력을 겪었기에 이제는 차분히 정리하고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십이월의 물기운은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지친 몸과 마음을 자연스럽게 달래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이 시기 토끼띠에게는 휴식이 곧 치유가 되며 조급하게 움직이지 않아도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아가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평소 신경 쓰이던 건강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안정되는 흐름이 온다는 것입니다. 특히 소화기나 수면과 관련된 부분에서 좋은 신호가 나타나며 마음의 평온함이 곧 몸의 회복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리듬을 존중하는 것만으로도 몸이 본래 건강한 상태로 돌아가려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또한 이 시기는 감정적인 안정감이 높아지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편안함을 느끼게 되고 그것이 다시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선순환이 만들어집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과 잠드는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고 식사도 거르지 않고 제때 챙기는 습관이 건강운을 더욱 높여줍니다. 특히 따뜻한 차나 국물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몸속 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에너지가 회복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또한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처럼 부담 없는 움직임을 매일 실천하면 굳어있던 몸이 풀리고 기분도 함께 좋아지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혼자만의 시간을 충분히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는 등 마음을 편하게 하는 활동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되찾는 것이 건강 회복의 핵심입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신경 쓰였던 만성 피로나 불편한 증상이 눈에 띄게 나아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십이월 중순 이후로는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과 함께 활력이 되살아나는 것을 분명하게 체감하게 됩니다. 이는 물기운이 토끼띠의 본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면서 자연스럽게 회복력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로부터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나 조언을 듣게 되고 그것을 실천했을 때 예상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가족이나 친한 친구가 권해주는 건강식품이나 운동법이 실제로 몸에 잘 맞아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일도 생깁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특정 음식이 당기거나 어떤 활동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든다면 그것을 따라가 보세요. 그 직관이 바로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이며, 그대로 실천했을 때 놀라운 회복 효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거나 온천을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몸이 순환과 이완을 원한다는 강한 신호입니다. 또한 이 시기 건강검진이나 정기검사를 받으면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를 받거나 조기에 관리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도한 겨울철 난방과 건조한 환경입니다. 실내 공기가 너무 건조하면 호흡기나 피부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물을 자주 마셔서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 주세요. 추운 날씨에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시작하기보다는 실내에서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 정도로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연말이라 모임이 많아지는 시기이지만 과식이나 과음은 피하고 적당한 선에서 즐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고 오히려 건강을 더욱 단단하게 다지는 계기가 됩니다. 다음으로 칠십오 년생 토끼띠의 십이월 귀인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십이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면서 내면의 힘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섬세하고 지혜로운 에너지를 지닌 띠인데 이번 달의 물기운은 토끼띠의 본래 나무 기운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형국입니다. 마치 겨울 땅 속에서 뿌리가 수분을 흡수하듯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내실을 다지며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시기입니다. 특히 칠십오 년생 토끼띠에게는 이번 십이월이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데 올해의 뱀띠 기운과 이달의 쥐띠 기운이 만나면서 토끼띠에게는 조용히 준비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 쌓아온 신뢰와 노력이 주변 사람들에게 확실히 인정받는다는 것입니다. 평소 토끼띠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타입인데 이번 달은 그 조용한 성실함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관계에서 토끼띠의 진가를 알아보는 사람이 나타나며 예상치 못한 제안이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관계에서도 토끼띠의 따뜻한 배려가 큰 화목을 만들어내고 그 과정에서 마음의 평안과 함께 실질적인 도움도 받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더욱 활발히 하는 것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혼자 생각하고 결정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대화를 통해 얻는 정보와 인연이 큰 복으로 연결됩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온 지인이나 친구의 말에 귀 기울이면 그 안에 새로운 기회의 단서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생각이나 계획을 주변에 조금씩 나누는 것도 중요한데 혼자 품고 있던 아이디어를 말로 꺼내는 순간 뜻밖의 지원군이나 협력자를 만나게 되는 운이 열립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는 흐름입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수입이 발생하거나 오래 밀렸던 대금이 들어오는 등 재물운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는데, 그동안 불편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회복되거나 새로운 건강관리 방법을 접하게 되면서 활력이 되살아납니다. 무엇보다 마음의 안정감이 찾아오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인데, 복잡했던 생각들이 정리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명확해지면서 내면의 평화와 자신감이 함께 자라나게 됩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제안입니다. 평소 같으면 부담스럽거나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일이라도 이번에는 용기를 내서 받아들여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기존의 일을 확장하는 제안이 온다면 그것이 내년을 위한 큰 발판이 될 수 있으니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 소개해주는 인연도 소중히 여겨야 하는데, 그 만남이 단순한 인사로 끝나지 않고 장기적으로 큰 도움이 되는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으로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토끼띠는 신중한 성격 때문에 여러 번 고민하고 망설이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직관을 믿고 빠르게 결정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고 느껴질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중요한데, 휴식을 통해 에너지를 채우면 다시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